이천팔 년식, 예, 이천팔 년식 올, 올 뉴 모닝. 아, 그냥 초보 운전자들 배우긴 좋을 것 같아요, 이게. 그래서, 어, 폐차하려고 그러다가 폐차하기 너무 아까워요, <laughs> 보니까. 폐차장 물어보니까 뭐 한 사십 몇만 원 준다 그러는데, 그냥 한 육십만 원에, 육십만 원에 쓰실 분 있으면 갖다가 시장 보기 용으로 사십만 원 쓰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뭐 실내도 깔끔하고 깨끗하고 뭐 여러 가지로 하여튼 그냥 막 타시기는 좋을 것 같아요. 이 차가, 어, 관리가 잘 돼 있어 가지고, 어, 그냥 버리기 너무 아까워요, 보니까. 그래서, 어, 가격은 육십만 원 받으면 될 것 같아요. 이거 키로수가 지금 몇 킬로인가 한번 볼게요. 아, 키로수가, 아, 십만 킬로 뛰었네요, 보니까. 어, 십만, 십만 킬로 조금 더 뛰었네요, 보니까. 그래서 어, 키로수도 몇 킬로 안 되고 많이 탄 차는 아니에요, 이게 보면은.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알루미늄 휘 꽂혀서 있고, 어, 뭐 외관 상태는 뭐 그, 예? 상당히 깨끗한 편이에요. 제가 보기에 그 가격 대비. 지금 이거 엔진 소리 나죠? 굉장히 부드러워요. 엔진 소리 부드럽고, 아까 그 시동 걸다 칵 소리 난 거는 기아 이렇게 변속하다 아마 난 소리 같은데, 전반적으로 하여튼 아무런 타고 다니시는데 전혀 무리가 가지 않는 그런 차거든요. 가까운데 시장 보러 가거나 또는 뭐 먼 거리 장거리 타는 거는 별로 어, 권해드리지 않아요. 이게 차가 오래된 차다 보니까 언제 가다 퍼질지 모르거든요. 그래서 그냥 용도에 맞게 쓰시는 분한테는 정말 좋은 차 같아요. 요즘에 뭐 자전거도 한 대에 뭐, 어? 전기 자전거 같은 거 몇백만 원씩 하는데, 그거에 비해서 자동차가 잘 굴러가는 자동차가 어, 육십만 원이라고 한다면은, 어, 상당히 메리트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한 가격은 깎지 마세요. 그냥 육십만 원에 그냥 팔고 싶어요. 이건 뭐, 어, 저, 팔게 되면 또 자동차 등록소도 같이 움직여줘야 되고 여러, 여러 가지 있으니까 전반적으로 차 상태 깨끗하고 좋습니다. 아주 안팎으로 깨끗하고, 제 차는 아니고 제가 아는 지인 거거든요. 그리고 여기는 경기도 부천, 어, 경기도 부천 오정구 원종 초등학교 앞에 있어요. 원종 초등학교 그 담장 쪽으로, 어, 거기 앞에 오시면 살 수 있거든요. 응? 엔진 소리 상당히 부드러워요. 지금 보면은요. 이렇게 부드럽고, 어, 한번 엔진, 엔진룸 한번 열어볼까요? 음, 엔진룸을, 음, 뒤쪽에 여기는, 어, 엔진룸 한번 열어볼게요.
음. 엔진 찐도 없고 아주 부드럽게 잘 돌아가죠. 배터리도 최근에 새로 갈아가지고 배터리도 새 거고, 하여튼 돈 뭐 타려고 이것저것 돈 다 갈아놓고, 그 다음에 엔진오일도 새로 갈았고, 어, 육십만 원에 갖다 타시는 분은 어느 분이 될지 상당히 <laughs> 아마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기는, 어, 이 자동차 이거 중고상도 아니고, 어, 타던 사람이, 어, 타던 사람이 그냥 폐차할까 그러길래 그 폐차하지 말고 이렇게 필요한 사람한테 팔라고 그래서 이렇게 내놓는 거니까, 아, 필요하신 분들은 갖다 타세요. 육십만 원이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